안녕하세요, 동부농산업입니다. 자, 지금 저희가 지금 논산에 있습니다. 자, 오늘 찍는 이유 상당히 중요할 수도 있습니다. 자, 여기 지금 저희가 <laughs> 모델하우스를 꾸미고 있어요. 왜 이렇게 꾸미게 됐냐? 문의 전화를 항상 받고 저희는 항상 실행으로 옮깁니다. 어떤 문의가 많냐면요, 염소막이나 축사 이런 데서가 이런 문의가 많아요. 80% 정도 차광이 되는 제품이 없냐? 어떤 분은 60%, 어떤 분은 50%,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이 모델하우스를 그것 때문에 지금 만들고 있는데, 보통 보면 그렇습니다. 그냥 전화로 설명을 듣고 바로 구매를 하시는 분도 계시지만은 아주 꼼꼼하신 분들이 갈수록 많아져요. 그래서 이제 발품을 팔아서라도 이쪽에 와서 보시고 싶다면 이렇게 개방적으로 아무나 와서 볼 수 있게끔 지금 만들고 있는 중이에요. 오늘은 1탄이라고 <laughs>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햇빛이 지금 세진 않는데요. 지금 저희가 오레가 직조 필름으로 지금 이 색깔을 주면서 몇 프로 차광이 되는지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정확한 이제 데이터 수치는 아마 한 열흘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자, 우선은 이쪽은 그레이 화이트라고 해서 만든 직조 필름인데요. 빛이 저희가 지금 정확한 건 아니에요. 한 80% 정도 차광이 이제 될 것 같고요. 저쪽으로 보시면은 저쪽은 이제 실버하고 화이트입니다. 실버 화이트. 저거는 이제 한 60% 정도. 자, 그리고 앞으로 조금만 좀 오실까요? 요거는 이제 유백 직조 필름이라고 하는데요. 요거는 이제 하얗게 보이죠? 요거는 한 50% 정도 이제 산란광이 들어가는 이제 그런 제품이에요. 저쪽에 이제 두 동이 더 있습니다. 자, 요쪽은 이제 그레이 화이트 한 80% 차광이 되고요. 실버 화이트는 이제 한 60에서 65%. 그리고 요쪽에는 이번 주에 이제 피복이 설치가 끝나요. 자, 하나는 이제 검은 실을 줘서 이제 한 99% 정도 차광되는 제품이 씌워질 거고요. 하나는 50% 차광되는 제품이 씌워질 겁니다. 자, 이 말로만 해서는 이제 좀 신뢰가 안 가기 때문에 이제 그 다음 이제 완료돼서 제가 영상을 한 번 더 찍을 건데요. 그때는 금방 나온 따뜻한 수치입니다. 그것을 들고 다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지금 논산인데 그래도 이제 전국에서 중앙에 위치한 지역이죠. 궁금하신 분들은 직접 찾아오셔도 됩니다. 그리고 지금 화면에선 보일지 모르겠는데요. 이쪽으로 조금 가까이 오시면 여기가 지금 그레이 화이트인데요. 한 이 정도가 한 80% 정도 차광이 되는 거예요. 저쪽은 이제 실버 화이트인데 지금 이 화면으로 봐도 이제 아마 차이가 날 거예요. 저쪽으로도 한번 비춰주세요. 실버 화이트. 자, 이렇게 나머지 두 동까지 좀 잘 참고할 수 있도록, 와서 볼 수 있도록 모델하우스를 이렇게 저희가 준비를 좀 했습니다. 지금 며칠 안에 제가 다 완료를 시키고 그 영상을 최대한 빨리 이제 내보내겠습니다. 나중에 저희가 다 짓고 나서 자세하게 좀 설명을 드릴게요. 그거 말고 또 하나가 더 있어요. 왜냐하면 이 직조 필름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램수로 소비자 단가가 책정이 되는데요. 똑같은 그램수인데 가격이 2배 차이가 나기도 하고 2.5배 차이가 나기도 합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리고, 그리고 이제 기존에 작업장에 씌워졌던 필름류들이 요즘 문제가 많죠. 경기도 쪽에 상당히 그런 컴플레인 같은 게 많이 들어와요. 새가 쪼아 먹어서 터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또 개선시키기 위해서 만든 제품이기도 합니다. 예, 참고를 해주시고 나중에 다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